안녕하세요, 동순 쨈스입니다. 요즘 방지턱을 넘을 때 새소리같이 삑 하면서 쇠 긁는 소리가 납니다. 전에 경험할 땐 활대링크가 손상돼서 나는 소리라서 활대링크를 교체하려고 합니다. 요철이 많은 길을 달리면 활대링크 손상이 빨리 오는 편입니다. 먼저 OVM 쪽으로 차체를 들어주고요. 21mm 소켓 렌치로 휠너트를 풀어주고 휠은 차체 하단에 넣어줍니다. 휠을 차체 하단에 넣는 이유는 혹시나 OVM 잭이 넘어지면서 차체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17mm 소켓 렌치로 활대링크 양쪽을 고정하고 있는 너트를 풀어주는데요. 먼저 위쪽은 임팩 렌치로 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lower arm 밑에 OVM 잭을 하나 더 받쳐줘서 서스펜션을 압축해줍니다. 바퀴가 한쪽만 힘을 받을 때는 stabilizer가 활대링크를 단단히 물고 있어서 그냥 빼긴 어렵습니다. 17mm 렌치 두 개로 아래쪽 활대링크를 붙잡고 풀어줍니다. 대부분 나사산이 부식되고 너트가 고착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강한 힘이 필요합니다. 아래쪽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임팩 렌치와 롱복스 사용이 어려워서 파리 힘만으로 풀었더니 더운 날 현기증이 날 정도였습니다. 왼쪽이 신품이고 오른쪽이 고품인데요. 신품은 볼 조인트가 뻑뻑하고 고품은 볼 조인트가 헐렁하고 안쪽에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 신품 활대링크를 끼워 넣습니다. 고품은 일진에서 생산하는 거고 신품은 센트랄에서 생산하는 제품인데요. 두 회사 모두 현대기아 1차 협력사입니다. 그렇다 보니 길이, 나사, 너트 크기가 모두 동일합니다. 17mm 소켓 렌치로 체결하는데요. 체결 토크는 위아래 모두 12kg force meter입니다. 토크렌치 사용이 어려워서 그냥 좀 오버토크로 그냥 조여주기로 했습니다. 아래쪽 경우 공간 협소해서 공구를 이용해 사용하기 좀 어려웠습니다. 제 팔의 이두근의 모든 파워를 땡겼으면 10kg force meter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손끝에 힘을 모아서 체결하는 걸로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Lower arm을 받치고 있는 OVM 잭을 빼줍니다. 확실히 더울 때 땡빼 작업하니까 집중력이 흐려지고 촬영 중에 핸드폰이 과열로 자꾸 꺼집니다. 가급적이면 포병 때는 작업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휠을 원위치에 끼워넣고 21mm 소켓 렌치로 너트를 체결해줍니다. 너트는 한 번에 체결하지 말고 여러 번 나눠서 체결해줍니다. 차체를 받치고 OVM 잭을 내려줍니다. 휠너트는 12kg force meter 힘으로 체결해줍니다.